오늘은 대전 유성구에 위치한 유성생명과학고에 오게 되었어. 내가 왜 여기에 왔냐고 유성생명과학고의 보건과가 좋다는 소문을 듣고 사실인지 확인을 하러 왔어. 여기는 보건과 학생들이 실습을 할 때 사용되는 실습실이야. 어머어머, 이게 고등학생 실습실 맞아. 너무 시설이 좋은 거 아니야. 유성생명과학고 보건과 입학만 하면 여기서 실습과 이론 수업으로 보건과 간호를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다고. 그뿐만인 줄 아니? 보건과 전공 선생님 모두 간호사를 직접 하셨던 분들이라서 간호사나 간호 관련된 질문이나 궁금한 점을 편하게 여쭈어 볼 수 있다고. 그리고 여기 입학한 친구들은 꿈과 열정을 가지고 온 친구들이라 반 분위기도 너무 좋다고. 또 그리고 입학만 하면 이렇게 이쁜 실습복과 실습화를 무상으로 지원을 해준다고. 어때, 유성생명과학고 보건과 최고지?
근데 특성화 고등학교면 취직만 하는 거 아니여?
특성화고등학교이면 대학을 못 간다는 인식이 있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야. 우리 보건과는 대학 진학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.
근데 대학은 보건 관련된 학과만 가는 거 아니야. 만약 입학 후에 진로가 바뀌면 어떡해?
보건 쪽으로 많이 가는 편이지만 너가 진로가 다른 쪽으로 바뀌었다면 너가 대학 진학을 원하는 과로 갈 수도 있어. 그리고 자신의 진로가 바뀌어 유교과 행정과 뷰티과 등 가신 선배님도 계신다고. 어때, 보건과 참 장점 많지. 너의 진로를 위해 잘 선택하고 볼 수 있으면 내년에 학교에서 보자. 안녕. 그리고 보건과나 유성생명과학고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유성생명과학고 입학센터 카톡으로 물어봐줘. 유성생명과학고 입학센터 카톡 추가하는 법 알려줄게. 일단 카톡 검색창에 들어가서 유성생명과학고라고 검색하고 채널에 들어가서 유성생명과학고 입학정보 클릭하고 카톡 추가하고 카톡 표시 눌리면 카톡방이 들어가지는데 여기로 질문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면 돼. 그리고 소식 누르면 유성생명과학고 입학에 관련된 소식들도 볼 수 있어. 유성생명과학고 입학센터 카톡 추가하는 법 알려줄게. 일단 카톡 검색창에 들어가서 유성생명과학고라고 검색하고 채널에 들어가서 유성생명과학고 입학정보 클릭하고 카톡 추가하고 카톡 표시 눌리면 카톡방이 들어가지는데 여기로 질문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면 돼. 그리고 소식 누르면 유성생명과학고 입학에 관련된 소식들도 볼 수 있어.